이 시간에는 2021년부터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여러 가지 출제 기준이 변경이 됐습니다. 그 변경된 내용 중에서 2차 실기시험의 경우에 과거에는 작업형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직접 산도 검정도 해보고 토양 검정도 해보고 이런 것을 보여주는 작업형이었는데 2021년부터는 이게 필답형 주관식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따라서 2021년도 총 3회에 걸쳐서 시험이 시행이 됐는데 그 출제 기출문제를 가지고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20문제가 출제가 됐는데 그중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제1회에서 시행됐던 거죠. 다음 빈칸에 알맞는 말을 보기에서 골라 쓰시오. 유기축산물로 출하되는 축산물에 동물용 의약품이 잔류되어서는 아니 된다. 다음은 식품의약청장이 고시한 잔류 허용 기준의 10분의 1 이하여야 한다. 정답은 10이죠. 10분의 1이기 때문에. 두 번째, 토성 중에 통기성, 배수성이 큰 순서대로 보기에서 골라 쓰시오. 자, 통기성, 공기가 잘 통하려면은 입자가 가늘면은 중간에 공기가 또 수분이 통과하기가 어렵겠죠. 입자가 큰 것 순서로 고르면 됩니다. 자, 입자가 가장 큰 것이 사토, 모래죠. 그 다음에 사양토, 그 다음에 양토, 그리고 식양토, 식토. 식토는 입자가 가장 작은 것이 되기 때문에 식토 함량이 높으면 높을수록 물빠짐이 잘 되질 않죠. 질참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정답은 사토, 사양토, 양토, 식양토, 식토 순서입니다. 3번 바나나, 홍시 등 원예작물의 후숙과 생리작용에 관련된 물질로 알맞은 것을 보기에서 골라 쓰시오. 덜 익은 바나나, 떫은 감 등의 엽록소 분해, 착색 증진, 연화 등을 촉진시켜 상품 가치를 향상시키는 물질은 에틸렌입니다. 에틸렌. 그래서 에틸렌을 갖다가 많이 발생하는 사과 같은 경우는 사과와 다른 과일을 함께 섞어서 저장을 하게 되면 다른 과일도 숙성이 훨씬 빨라집니다.
또한 토마토라든가 외국에서 수입하는 바나나 같은 경우도 이 먼 거리를 이동하다 보면은 거기서 완숙된 것을 한국에 수출하는 것이 아니고 외국에서 그걸 미완숙된 것을 여기다 보내주게 되면은 숙성 기간이 있는데 만약에 그래도 이게 완숙이 안 됐다. 거기에 에틸렌 또 이런 가스를 갖다가 주입을 하게 되면 숙성이 훨씬 빨라집니다. 다음 대기 성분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는 것은 보기 중에서 고르시오. 자, 광합성 시 사용된다. 이건 CO2죠. CO2는 광합성. 탄산가스가 있어야 탄소동화작용을 할 수가 있죠. 식물의 호흡 시에 사용된다. 이치, 입냄새를 갖다가 발생한다. 이거는 산소. 그 다음에 과자봉지 포장을 하고 무색무취하다. 질소, N2 가스죠. 그래서 이산화탄소 또는 CO2, 그 다음에 산소, 질소. 다섯 번째, 다음에서 설명하는 것을 알맞은 것을 동그라미를 치시오. 바나나, 사과 등을 장기간 보관하기 위해서는 이산화탄소 농도를 높게, 낮게 중에 이산화탄소는 높게, 만약에 산소를 높게 하면은 호흡작용이 일어나 가지고 빨리 부패가 되겠죠. 산소는 적을수록 저장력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산소는 낮게, 이산화탄소 이건 높게, 높은 상태에서 저장을 해야 저장력이 길게 오래 유지가 됩니다. 자, 6번 흡수성, 통기성이 좋기 때문에 함수율이 높은 재료의 퇴비화, 보조재료 활용하고자 탄질률이 500 내지 1000 정도인 임산 부산물의 대표적인 퇴비 재료를 쓰시오. 탄질률, 탄소와 질소 비율, CN율이라고 그러죠. 자, C는 이거 탄소, 이건 질소요. 탄질률이 높다 하는 것은 탄소는 높고 질소 함량이 적을 때 탄질률이 높은 것입니다. 톱밥 중에는 질소 함량이 아주 적게 들어있어요. 일반 볏짚에는 질소가 0.5%가 들어있지만은 톱밥의 경우는 질소가 거의 미량. 그래서 500 내지 1000 정도. 그리고 임산 부산물이 되다 보니까 바로 톱밥이죠. 톱밥.
톱밥은 발효가 잘 안 됩니다. 썩지를 않습니다. 만약에 톱밥을 썩힌다, 리그닌, 셀룰로스, 헤미셀룰로스 이런 성분이 많기 때문에 휴민이라든가 거기에 썩히기 위해서는 영양물질, 질소를 많이 줘야 됩니다. 질소는 비료 중에 요소비료가 있어요. 요소비료를 전체 양의 1% 정도 같이 혼합을 해서 퇴비를 조절하게 되면 퇴비와 숙성이 빨라지게 됩니다. 자, 7번 오리농법의 장점 두 가지를 쓰시오. 유기농업에서 오리농법, 이거는 일반 제초제, 농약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제초제 대신에 우리 손으로 김을 맬 수도 있겠지만 오리를 집어넣게 되면 오리가 잡초를 갖다가 잘라 먹습니다. 또 오리를 토양에 집어넣게 되면은 자, 오리가 먹고 분뇨, 똥과 오줌을 누게 됩니다. 이게 유기질이죠. 유기질 비료. 그래서 잡초와 해충을 잡아먹고 또 토양에 산소와 양분을 공급한다. 오리가 발로 휘저 놓기 때문에 토양에 산소를 공급한다. 이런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다음 설명 중에서 알맞는 것끼리 선으로 이으시오. 포도조라. 포도조라는 한냉 수분지대에서 침엽수림, 그 다음에 논토양의 노화를 촉진하는 것이 포도조라. 우리나라 대부분의 토양이 포도조라 토양입니다. 한냉 수분지. 만약에 열대 활엽수림의 지역이다. 그러면 라트조라. 그 다음 배수가 좋지 못한 토양에서 환원 상태가 돼서 토양이 청회색 또는 회녹색으로 되어 있다. 이 경우는 회색화 현상입니다. 이끼류 중 습생식물이 추운 늪지대에서 퇴적된 것은 이탄토라고 얘기합니다. 이탄토. 그래서 포도졸, 회색화, 이탄토가 정답입니다. 9번 문제. 유기농업에서 토양 피복의 효과 두 가지를 쓰세요. 자, 토양의 유기농업에서 피복, 멀칭이죠. 멀칭을 하기 위해서는 자, 비닐 멀칭을 했다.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투명 비닐, 하얀 비닐을 썼다. 토양 온도를 갖다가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른 봄에 하얀 비닐을 피복했다. 발아, 생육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겠죠. 하지만 하얀 비닐은 햇빛이 그대로 투과가 되기 때문에 한여름에 잡초가, 광발화성인 잡초가 훨씬 빨리 돋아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잡초를 억제하기 위해서는 흑색 비닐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피복을 하는 것은 잡초 억제도 되고 온도, 토양 지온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토양의 급격한 온도를 억제를 하고 서리 피해, 토양 침식 방지. 토양을 피복하게 되면 강우가 심해도 씻겨 내려가서 침식이 되는 것을 제어를 해줄 수 있는 효과가 있겠죠. 10번째 문제. 답전윤안 재배의 정의와 장점을 각각 한 가지씩 쓰시오. 정의, 답전. 논과 밭을 아니면 밭과 논을 서로 교대로 바꿔가면서 관리를 하는 것이 답전윤안의 정의입니다. 논을 밭으로 또는 밭을 논으로 몇 회씩 바꿔가면서 재배하는 작부 형식이 답전윤안입니다. 장점은 토양의 통기성이라든가 투수성, 물리성을 개선해주고 잡초도 경감이 되고 병충해도 경감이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만 쓰면 되겠습니다. 친환경 농업에서 천적을 이용한 병해충 방제에 이용되는 천적의 종류를 쓰시오. 천적의 종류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포식성 천적이 있고, 그 다음에 기생성 천적이 있고, 병원성 미생물, 이 세 가지 구분하는데, 세균과 곰팡이는 병원성 미생물에 해당이 되고, 풀잠자리, 무당벌레, 이건 곤충을 직접 잡아먹는, 해충을 잡아먹는 포식성 곤충, 천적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기생벌, 기생파리, 글자 그대로 벌레나 벌레의 알 속에 침을 꼽아가지고 거기에 알을 실어서 그 벌레를 죽게 한다든가 아니면 알을 죽게 하는 기생성 천적이 있습니다. 12번 다음은 유기농산물을 생산 설명한 것이다. 가로 안에 적합한 내용을 써넣어라. 유기농산물은 작물별로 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장이 정하는 또 고시하는 일정 기간의 전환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때 이 전환기간에서 유기농산물 및 유기임산물을 재배하는 방법에 따라서 다년생 식물, 그냥 과수라든가 이런 것을 다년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는 최초 수확하기 전에 3년 이상, 그 이외 작물의 경우는 2년 이상의 전환기간을 지나고 나서 그 다음에 유기농업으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퇴비 제조 순서를 차례대로 나열하시오. 또 질소 함량이 높이는 방법을 한 가지 쓰시오. 자, 퇴비 제조. 이거는 원료를 준비를 해야 돼요. 퇴비를 만드는 원료. 그 다음에 원료를 서로 섞어야 되겠죠.
가끔 퇴적을 해가지고 섞어서 퇴비 쌓기 하고 나서 이걸 뒤집어 쌓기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 후숙, 발효 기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정답은 원료 준비, 원료 혼합, 뒤집기와 퇴적, 후숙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질소 함량을 증가하기 위해서는 요소 비료를 원료의 1% 정도 섞어주게 되면 탄질비가 유지가 되면서 부숙이 훨씬 빨라집니다. 다음 중 유기사료 제조 시 사용되는 원료와 보조사료를 골라 쓰시오. 견과류, 유기사료 쓸 수가 있죠. 버섯, 가공 부산물 이런 것들은 유기사료 제조의 보조 재료로 쓸 수가 있지만은 합성화합물이나 비단백질 질소화합물, 비료 중에 단백질 비료인 요소비료가 비단백질 질소에 해당이 됩니다. 이런 거, 성장 촉진제 이런 것은 유기농업이나 유기축산에서는 쓸 수 없는 물질이죠. 다음 괄호 안에 알맞는 내용을 골라 쓰시오. 유기축산물의 생산을 위해서 가축에는 100%의 비식용 유기 가공식품을 급여해야 됩니다. 100% 유기 사료. 그 다음에 사료가 어려울 경우에 천재지변이라든가 이럴 경우는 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장이 아니면은 인증기관의 장이 일정 기간 동안 유기사료가 아닌 사료를 일정 비율 급여하는 것을 허용할 수 있는 것으로 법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100%, 두 번째는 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장이 되겠습니다. 토양 부식 중 알칼리 불용화로서 전체 부식의 20 내지 30%를 차지하고 무기성분과 매우 강하게 결합해 있으며 분해하지 않는 물질은 휴민이라는 물질입니다. 휴민. 토양 유기사료 중에서, 유기물 중에서 부식을 만드는 전 조건으로서 휴민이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pH 7 이하의 산도를 산성이라고 그러죠. 산성. 다음 보기에서 친환경 자재 중에서 병해충 방제 자재 두 가지를 고르시오. 제충구, 키토산 이런 것은 병해충을 제어하는 물질입니다. 그 다음에 님수화제라든가 몇 가지 조건이 여러분 교재의 맨 말미에 우리 병해충 부록편에 보면은 자세한 내용을 명시해 놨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설명 중에 맞는 것끼리 선으로 연결하시오. 양이온 치환 용량의 증대, 제올라이트죠. 제올라이트 또는 버미큘라이트. 질소의 고정, 두과 작물, 콩과 식물이죠. 산도의 조절, 토양 개량하는 것은 석회시용.
20번 문제. 유기농산물을 생산, 제조, 가공 또는 취급하는 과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허용물질을 원료 또는 재료로 하여 만든 제품을 유기농어업 자재라고 합니다. 유기농업에는 농업이지만은 유기수산물이 이것도 유기농수산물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기에서는 유기농어업 자재 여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